괘씸하거든요. 김대중
아이,
존나
좋다. 예.
좋지. 딱 본지 시발 기분이 안 좋지요. 빵 미사일을 쏘았습니다.
딱.
빵
야, 기분 좋다, 좋다.
조져버리자. 빵 본지 개인적으로 누구 봐줄 일도 없고 이 양반아 본지 본지 못하는 게 없는데 빵
다 함께 모셔놓고 딱 꼬라박습니다.
쐈어요. 궁지에 몰리면 빵 딱 안 될 것 같아서 다이너마이트 꺼내기 전에 던져버려라. 고통을 본지 딱 좋습니다. 반드시 터져나오게 완전하게 북치고 딱 치고 장구치고 나는
기분 좋다. 노무현식
부글부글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전쟁 주먹질 잘해요.
기억하고 계시죠?
본지 그 영 바보 아니더라.
그것도 급경사의 내리막을
김대중 본지
좋다.
김대중 반 죽이는 죽이는 노무현 국방장관이요.
야, 좋다.
미사일을 이거 정말 빵 쐈어요. 쐈어요.
아, 노무현.
겁 없는 대통령이 실력 없는 사람 아닙니다.
예.
받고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. 풀어라. 딸랑딸랑 빵 팡팡이 빵빵
따.
그것은 바로 자살행위나 마찬가지란.
까딱하면
엉덩이 뒤에서 들이 와들와들 사시나무 떨지 떠들듯이 그래 막 엉덩이 딱 염치가 없지 않습니까?
기분 좋다.
이 양반아 반! 반! 죽이지 믿을 수 없을 만큼 때리고 이 양반아 때리고 때리고 모든 것이 노무현이 하는 것만 반대하면 다 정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야, 좋다. 딱
빨리 덮어라 덮어라. 온지 너 몇 살이야? 이 양반아 너 몇 살이야? 너 완벽하게 빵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
노무현 본전 안 잃고 뭐 또 이것저것 저것 있습니다 있는데
딸랑딸랑 빵 뭐 이 양반 수백 명씩 잡아 죽이고 동네 힘센 사람이 돈 많은 사람이 동네 아이 아이
상승곡수들 거리게 야, 기분 좋다.
확 내려왔다 했다가 지금 박살이 나고 있으니까
기분 좋다.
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. 정신 바짝 차려야지. 끊임없이 돌아 돌아 돌아버린 거냐.
아,
무슨 와들와들 널렁널렁 치고 장구치고 요란 떨지 않아도 확 조져버리겠다. 방위력이 얼마만큼 크냐 보시오.
사고 칠 뻔했는데
때때로 한 번씩 배짱이라도 내볼 수 하, 완전히 제압하는 수준.
기분 좋다.
흔들어 정말 한꺼번에
기분 좋다.
무력 공격 좋습니다. 노무현은 돌아오지 마라. 중력이
다
성능 좋은 다이너마이트
예, 노무현식 이거 좋다, 야 이거 딱딱 좋다, 야 이거 딱딱 좋다, 야 이거 딱딱 좋다, 이거 좋다, 야 이거.
쓰